없는데 정답이 다 있는데.
바로 지금 하시게요?
자, 이 사주를 이제 그 유명한 게 만화가예요, 만화가. 만화가 사주인데 이 사주의 어떤 부분이 언제 이제 개발할 수 있는가? 우선 그거 알기 이전에 뭐예요? 우리가 이제 격국부터 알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예요?
격구,
성격,
성격, 직업,
그 다음에
직업, 건강, 직업, 부부,
건강, 예. 그 다음에 직업이에요. 그 다음에 결혼 여부. 그죠? 격국은 뭐가 돼요? 자, 인의 인오술 화국이 되지, 그죠? 일단은 이런 어떤 형태를 갖고 할 거예요.
신앙,
덕령덕세 신화.
세.
그리고 이 진은 어떻게 할 건가? 인진으로 가야 되나? 안 그러면 신진으로 가야 되나?
대운에서 금운이니까 금으로 가야죠.
아니, 이 자체를 봤을 때 인진 목국도 되잖아요.
목국도 되고, 예, 금으로 되고.
또 신진 금도 되고, 그죠? 그러니까 이 대운에 따라 이제 변화가 어떻게 돼요? 무상한 사주예요.
무상하죠.
지금 50 같으면 41 대운이에요. 그죠?
예, 진유,
그러면 계유 같으면 이 진은 뭐가 돼요?
금,
금으로 가버려요. 전부 다 금으로 돼요. 이 병화의 뭐예요?
금은, 제,
상식, 생재까지 가니까 괜찮은 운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이 51 대운에서는 신이, 인신이 왔으니까 이 금은 어디로 가요? 수로 가버리죠.
토로,
그러면 신진, 예, 수로 가고 내년에 이제 세운에 자가 오니까 뭐예요?
수로 가요?
신자진, 수, 명예가 관이 생겨버려요.
관,
그죠?
예,
신앙, 관한격이 되니까. 일단 운이라는 자체는 이때부터 사실은 좋았다는 거예요.
좋아요. 예.
자, 그러면 31 대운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수침, 수충, 인술,
자, 인오술 화국으로 가버렸죠.
예,
그러니까 토가 또 뭐가 돼버려요?
목으로, 예,
목으로 가버려요. 목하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비겁 태왕 사주가 되니까 탈재가 돼버립니다. 자, 여기 위에 천간에 이제 군비쟁재가 되니까 누가 돈을 가져가 버려요?
남이,
남이. 그러니까 누가? 친구 돈이 친구 돈, 내 돈이 친구 돈.
친구가, 친구,
근데 그게 이제 41세 때부터 이제 회복기로 가는 거예요. 그죠?
예,
이때는 탈재가 됐다가 이때 이제 가는 거예요.
근데 이 성격은 어떻습니까? 병화라는 자체는 항상 남한테 빛을 주다 보니까 희생, 봉사 쪽으로 가야 돼요.
초초, 발갈, 희생,
결과적으로 이게 뭐예요? 수뢰 천문과 축임과 또 진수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의사사주가 되잖아요.
진수,
그러면은 지금 현재 화기가 강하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말을 많이 해야 돼요. 교수도 해당이 되죠.
예.
결과적으로 이게 토가 이렇게 많아지니까 어떻게 돼요? 상식, 예.
상식칙, 썰,
상식 태왕은 뭐예요?
말, 가르치는 직업,
결국 가르치는 집.
예. 그리고 가르치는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공부가 늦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늦게, 예.
그죠? 나름대로 이때부터는 괜찮아진 거, 뭐 60세까지는 뭐 무난한데, 이때 이제 61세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확인.
미토가 되니까 인미화가 되니까 뭐예요?
임미화도 비겁해,
확인.
또 남을 또 설기를 해야 되잖아요.
비겁대.
남을 가르쳐야 되고, 그죠?
가르치,
한평생 뭐예요?
가르쳐야 되나.
희생하다 끝나버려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자기 주위에 도와줬던 사람한테 돈 달라 하니까 어때요?
없어요.
단죄지.
돈 없다 이거예요. 그래도 그냥 내 팔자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성격은 이게 뭔가 명랑하다, 그죠?
예.
네.
명랑하다. 항상. 자, 건강 자체는.
화가 많으니까
건강 자체는 여기에 뭐가 있어요?
심장살.
극각 당교관살이 있죠.
극각살, 예.
네. 이 당교관살이라는 자체가 이제 모든 게 건강이 그렇게 좋은 거는 아니에요. 그죠? 너무 강하니까 어떤 문제가 화가 강하면 화에 우리가
화해 심장, 화,
혈압,
심장, 혈압
시혈,
심장,
그런 문제가 되고, 또 이 토도 뭐예요?
토도,
위장에 문제가 되고,
문제,
문제가 생기고.
이 수족에 이상이 오고.
이상,
근데 운이 좋을 때는 괜찮아요, 이제. 그죠?
예.
이때부터는 많이 회복이 됐고, 건강 자체는 토가 이렇게 화기가 강하다 보니까 12가지 직업을 갖고 있어요. 무엇을 할 것인가? 그럼 본인이 스스로 하면 돼요. 우리가 이제 병진이라는 일주는 뭐예요? 부군, 수신.
수신,
수신.
또 결과적으로 이게 이제 내가 의사이기 때문에 어떤 남자를
주위의 환자,
환자를 많이
환자를 만나. 내가 그도 먹여야 돼요. 그죠? 근데 이제 이 자체는 월지에 이제 인수가 되니까 장남 장녀로서 내가 모든 걸 책임져야 되니까 내 주위에도 해야 되지만 뭐야, 내 부분적으로 국가를 또 이끌고 나가야 될 그런 부분이 또 있죠.
부모도 그렇고, 가족.
결혼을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laughs> 안 해야 돼.
네? 상식이 있으니까 하기는 해요. 결과적으로 뭐예요?
자기가 가구주지 뭐.
그
일지 상식은 뭐예요? 부분이 실업자가 돼버려요.
실업자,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 근데 안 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 할 틈이 없죠. 모든 주위를 다 도와줘야 되니까. 나를 희생해가지고 주위를 부자 만들어 놔야 돼. 그죠?
어서 오세요.
그래요.
자, 언제 이게 대박이 될까? 내년에.
자, 관 생기니까
네, 자기가 오면은 신앙 관왕이 되면 명예를 얻는다.
명예 좀 유명해지겠네요.
예. 뭔가.
알려지.
근데 명예를 얻어도 돈은 어떻게 돼요?
돈 없지.
예, 다 나눠줘야 되니까.
도와줘야 되니까.
하나의 희생타. 근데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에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죠?
그렇죠.
예.
결혼을 안 했어도 상식이 저리 있으니까 연애는 했겠네.
사주는 연애는 했다.
저 위에 붙어도 극각살이 하나 없어지고 하니까.
예, 여기에 유산이 된 거예요.
예, 되고. 예.
사주가 되게 좋아요. 그죠?
네.
예.